주식의 인싸가 되고 싶다면?
공부해라.
네, 오늘도 주식의 인싸가 되기 위해서 양재영 교수님과 함께 공부를 해볼 텐데요. 주린이 준비됐지? 네, 준비됐습니다. 교수님, 오늘 공부할 주제는 무엇인가요?
예, 화학업종입니다. 화학업이라는 것이 이제 원유에서 이제 분리 과정을 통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물질을 갖고 실생활에 필요한 그런 이제 물건들을 만드는 것이 이제 화학 제품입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것이 세 가지 공정을 거쳐요. 원유에서 분리하면서 이제 기초 유분 과정이 이제 거기서 나오는 물질이 이제 그 나프타인데요. 이 나프타를 가지고 다양한 제품을 만들거든요. 요게 가장 화학업종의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섬유부터 합성 고무, 그 다음에 뭐 에이비에스 비닐 만드는 거, 티비, 그 다음에 뭐 냉장고, 그 다음에 자동차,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석유를 원유에서 분리해서 나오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먹는 종합영양제 안 들어가는 거 같죠?
음, 네.
거기서 영양분을 해서 약을 만들어요. 이런 걸 만드는 쪽에서 이 나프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유는 뭘까요? 그동안에 언택트 때문에 물건이 안 팔렸는데요. 작년 말부터 상당히 좋은 소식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수요 창출이 안 됐는데 이제 백신하고 그다음에 치료제 개발되면서 우리가 백신 맞아야 되고 주사 치료제 맞아야 환자들이니까 이 장갑들 이런 것들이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난 거예요. 이제 콘택트 쪽으로 가는 거죠. 언택트에서. 그러다 보니까 유가에서 나오는 나프타를 원료로 자동차, 그다음에 피씨 이런 제품, 화학 제품을 만드는데 피씨 많이 팔리고 그다음에 자동차가 의외로 많이 팔리고 이래서 그런 수요가 창출되다 보니까 빠른 속도로 경제가 회복되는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중국 성장 속도가 팔 퍼센트, 우리나라 경제 성장 속도가 지금 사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화학 제품 수요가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거예요. 한 가지 더 보태서 유가가 올라감으로써 생산자 물가가 높여질 수밖에 없잖아요. 중국에서 이제 생산자 물가 지수라는 게 이월 달에 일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그래요. 또 지난번에 사우디가 감산 결정을 했죠. 그러니까 유가가 상승하게 되면 그런 원자재 값이 올라갔기 때문에 나프타의 가격도 올려줘야 되죠. 그럼 그걸 만드는 또 제품도 당연히 가격 인상이 되는 거죠. 유가가 상승할 때는 화학업종이 같이 올라가면서 기업들은 더 많이, 더 크게 이익을 낼 수밖에 없는 구조죠.
눈여겨보면 좋을 기업들이 있나요?
에이비에스 고기능 합성수지의 대표적인 주자는 누굴까요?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 대산 공장이 불이 화재가 남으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구월 달에 이제 완공되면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수요 창출이 더 커졌죠. 거기다가 미국의 공장 또 하나 있죠. 생산량을 늘리면서 같이 영업이익도 폭발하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럼 내년 일 분기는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갇혀 같이 갈 수 있는 종목이 또 엘지화학이 있죠. 그동안에 엘지화학이 상당히 어려웠고 무엇으로 돈을 벌었죠? 다 이차전지 배터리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엘지화학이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화학 종목으로 돈을 버는데 어떤 기업에다가 기술 이전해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을 서포트하겠다 이렇게까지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에 그 썩는 비를 옥수수에서 추출물을 갖고 썩는 비닐을 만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되면 양산화 시킨다고 그랬거든요. 플라스틱 오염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되는 게 물고기 배에 봐도 플라스틱의 그 가루가 음. 들어있을 정도니까 앞으로의 비닐 생산에서 앞서가지 않을까. 금호석유. 자, 금호석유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그 화학 업종으로 다 왜 많이 가게 됐느냐? 동남아시아 장갑 수요가 폭발적으로 일어난 거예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여태까지 중국 사람들은 보통 다 장갑을 안 끼고 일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최근에 와서 코로나 바이러스 퍼지면서 장갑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금호석유가 이 장갑 원료를 만드는 기업으로서 영업이익이 폭발했는데 이번 일 분기는 전부 다 어닝 서프라이즈 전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이. 또 하나가 이제 문제는 뭐냐면 삼월 삼십일일 날 주주총회를 벌립니다. 근데 이제 조카와 삼촌 간의 지분 싸움을 벌였습니다. 이게 이제 아마 핵심이 될 건데요. 만약에 지분 싸움이 더 벌어지면 당연히 주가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한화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피브이씨, 피브이씨 같은 걸 생산하는 기업이니까 건축자재로 많이 들어가죠. 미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어, 뉴욕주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심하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피하기 위해서 지방으로 옮겨가면서 집 이사 가면서 집을 짓는, 물론 한화케미칼은 그것뿐만 아니라 어, 태양광도 있습니다. 근데 화학 쪽으로만 본다면 피브이씨 같은 거는 건, 건설 자재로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수요가 많이 창출됐고요. 그 다음에가 효성 티앤씨가 화학 섬유에서 라텍스를 만들어서요. 이게 의외로 지금까지 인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부담스러워요, 가격이. 라텍스가 지금 중국에서 수요가 굉장히 엄청나게 지금 그 폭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했다고 그래요, 원자재 값이. 그러니까 라텍스의 그 원료 값이.
그런 것들이 지금 중국에서 엄청난 수요 창출되면서 이 효성 티앤씨가 수익을 상당히 지금 높이 가 있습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더 폭발적으로 일어나서 아마 일 분기 실적도 아마 어닝이 가지 않을까. 특히나 중국 수요가 굉장히 커졌다. 대한유화는 이제 그 비닐 만드는 쪽에 원료를 공급하는 회사. 그래서 에스오일에서 이천십오 년에 갈 때는 그 나프타를 얼마를 공급받은 육천사백억을 공급받았어요. 근데 이번에 보니까 팔천사백억을 공급받았더라고요. 그래서 대한유화도 지금 아마 바닥에서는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요. 그러면 이제 그것이 다 끝났느냐? 아닙니다. 유가가 상승하는 한 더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화학업종은 주도주로 가는 대표적인 종목들입니다. 옛날 이천팔 년을 생각해보면 아직도 더 멀리 가야 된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종목들은 다 대형주기 때문에 개인 투자 사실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럼 소형주로다가 갈 수 있는 종목이 이제 국도화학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영업이익이 꾸준히 나면서 가는 종목이니까 분할 매수로 가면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음. 두 개는 물론 다 사도 좋습니다. 당연히 정유주는 어, 마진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유가가 선행으로 미리 사오기 때문에 삼 개월 선물로 사고 삼 개월 후에 또 가격이 올라가면 또 마진이 커지고 정제 마진이 커지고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에스오일 같은 경우에 원유가가 올라가면서 약간 올라왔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동안에 적자가 누적됐었는데 올 일 분기에는 흑자 전환한다고 그러죠. 그러면 에스오일을 사도 문제는 될 건 없습니다. 근데 개인 투자자는 급하고 빨리 먹기를 바라죠. 그런데 생각보다 어, 그런 종목들은 빨리빨리 가는 종목은 아니에요. 어, 화학업종은 이제 항상 유가 상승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또 하나는 대규모 장치 산업입니다. 분해 시설을 만들고 거기서 원료를 갖다가 나프타를 갖다가 이제 합성고무, 합성수지 이런 것들을 만들 때 굉장히 큰 시설을 해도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중소기업은 들어오기 어렵죠. 그러니까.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돈 많은 기업들이 투자를 해서 시설을 하는데 이게 가격이 올라가질 못하면 이십사 시간 풀 가동을 합니다. 경기가 나빠졌을 때 얘들이 이십사 시간 풀 가동하니까 만들어 놓고 못 팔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가격이 떨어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거죠. 요것만 조심해서 수요하고 같이 그걸 보면서 이게 꾸준히 재무제표를 보고 그다음에 보고서가 올라오는 것을 실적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런 걸 꾸준히 살펴보면서 보유해보면 좋은 수익을 하지 않을까. 주도주로 지금 현재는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오늘은 화학업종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전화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양지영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그럼 고수님, 주린이도 원유에서 온 네, 그거거든요.
합성섬유. 네.
그러면 원유 가격이 오르면 우리 주린이도 몸값이 좀 뛰나요?
당연히 뛰죠.
정말?
예.
원유 오르면 고수님 이거 십만 원에 사셔야 돼요. <laughs>